사실 사람들은 이 강아지는 교육이 잘 되지만 고양이는 교육이 안 된다라고 생각하는 게 일반적인 상식인데요. 이 이야기가 반은 맞고 반은 틀린 거예요. 이게 조금만 더 관심을 기울이면 이게 고양이들도 교육이 가능한 거죠.
소롱 누나의 알고있냐옹?
오늘 배울 건 타겟 터치하기예요. 타겟을 가까이 그러니까 타겟을 제가 들면 거기에 와서 고양이가 자기 코를 갖다 대는 그걸 하는 거예요. 머리로 상상이 잘 안 되실 거예요. 고양이가 어떻게 오지? 하는데 생각보다 쉬워요.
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?
타겟이 되는 막대기를 정해요. 이거를 고양이 앞에 그냥 걔가 자연스럽게 있을 때 앞에 가까이 대요. 코 앞에 가까이 오면 이러면서 어쩌다 이렇게 닿거든요.
예, 냄새를 맡으러 이렇게 음.
닿는 순간 클릭. 아시겠죠? 그런 다음에 바로 간식. 타겟을 터치하는 그 순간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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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가 터치하면 클릭. 이 보상이 즉각적이어야 한다면 딸깍함과 동시에 만져주셔야죠. 가까이 있을 때 해야 되는 거예요. 이렇게 해서 대부분 한 거짓말 안 하고 10번에서 20번 정도 이걸 하잖아요. 그럼 애들은 금방 이 클리커 소리와 그다음에 이 먹을 것을 연결해요.
군요.
타겟팅으로는 얻을 수 있는 게 뭐예요? 점점 이걸 멀리 해가지고 어디로 가게 만드는 거예요?
네. 뭐 보이는 순간에서 예를 들어 아까 같이 싱크대에 올라갔는데 이 타겟 막대기를 딱 들면 아이가 오겠죠. 그다음에 화장실을 뭐 잘 이걸 안 쓰는데 이 화장실의 용변을 볼 수 있게 유도를 하는 것. 화장실 앞에서 이 타겟 막대기를 대고 있는 거예요. 그럼 이 안에 들어와서 이 화장실을 인지할 수 있는 거죠. 그렇게 하는 뭔가 내가 원하는 행동을 자연스럽게 유도할 때 사용할 수 있어요.
고양이는 집사하기 나름이에요. 뭐 이런 얘기.